안녕하세요, 무과금의 희망 홀릿입니다. 자, 오늘은 나오자마자 굉장히 핫한 모드 파워플레이를 해볼 건데요. 이게 친구들이랑 파티를 짜서 세 명이서 플레이를 할 수도 있는데 오늘 저는 랜덤 큐로 도전해볼 겁니다. 근데 이게 하루에 세 번밖에 못하기 때문에 잘해야겠죠. 그래서 랜덤 큐로 플레이하려면 진짜 꼭 필요한 게 있는데 바로 내가 죽으면 끝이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해야 됩니다. 내가 죽으면 무조건 지는 거예요. 그냥 진짜 혼자 캐리한다는 생각으로 플레이해야 되는데 팀원한테 의지하는 순간 바로 지는 겁니다. 저도 댓글에 랜덤 큐로 해달라는 말이 많아서 지금 해보려고 하는 건데 그럼 바로 랜덤 큐로 달려볼게요. 아, 그리고 랜덤 큐로 플레이 하시려면 딱 플레이 눌렀을 때 무조건 찾은 플레이어가 한 명씩 오르는 걸 확인하시면서 게임 들어가야 됩니다. 한 번에 세 명이 오르면 상대팀은 무조건 삼 인 큐라는 뜻이니까 바로 종료 광클하면서 도망가야 됩니다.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경기 달려볼게요. 자, 일단 저희 팀 조합은 제시랑 발리님인데 이거 처음에 안 맞게 조심해야 됩니다. 자, 제가 하나 맞긴 했는데 그래도 데미지 많이 넣었죠. 자, 여기 압박해서 이거 잡아주고 나이스. 자, 뒤에 니타도 지금 많이 맞았고, 자, 이거 셸리 제가 마무리 딱 해주고 나이스. 포탑 바로 설치해줍니다. 자, 이 시즈, 아이고, 아이고 죽었는데, 오, 나이스. 그래도 저희 발리님이 딱 잡으면서 볼트까지 뱉게 했죠. 좋습니다. 자, 시즈 같은 경우에는 페니 포탑이 진짜 사기라 가지고 저렇게 막 불 쏴대면서 불구덩이 깔아 놓으면 상대방이 할 게 없어요. 맞거나 저것 때문에 또 볼트 못 먹거나 둘 중 하나밖에 못해요. 자, 일단 나이스 잡아주고, 자, 포탑 바로 또 설치해줍니다. 자, 이러면 이번에 시즈 딜 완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최대한 딜 넣어주고 빠져줍니다. 나이스. 자, 이거 셸리 포탑 깨러 올 때 딱 때려주고 또 때려주고 나이스. 또 잡았고, 자, 지금 상대방 포탑 피가 별로 없죠. 사 퍼센트인데 어, 발림 들어가요. 자, 이거 때렸는데 어, 나이스 깨지죠. 나이스. <laughs> 자, 좋습니다. 이번 판 제가 한번 죽긴 했는데, 자, 스타 플레이어 차지했고, 그래도 이번에 발리님이 워낙 잘해주셔가지고 어, 괜찮았어요. 이번에 월등한 승리까지 좋습니다. 자, 참고로 시즈 모드에서는 내 기지의 에이치피가 팔십 퍼센트 이상 남은 상태로 승리해야 월등한 승리를 해서 삼 점을 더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오, 자, 종료, 종료. 자, 방금처럼 이렇게 플레이 눌렀을 때 숫자 사가 뜨면은 저 빼고 나머지 세 명이 삼 인 큐란 뜻이거든요. 바로 종료 눌러서 도망가야 돼요. 자, 그럼 오늘의 파워플레이 두 번째 판 달려볼게요. 자, 저는 비비님 뒤에 따라가면서 지원 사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트 막는 거 도와주고, 나이스. 자, 엘프리모 피 많이 깎았죠.
자, 여기서 좀 압박해주고, 자, 발리랑 저 페니, 저희 발리님이 좀 밀리고 있었죠. 이 대일 싸움이라. 자, 이거 먹어주고 좋았죠. 도망가고, 자, 이거 엘프리모 나이스 잡았고, 자, 이거 제가 먹고 딱 도망가야 되는데, 아이고 좀만, 아유. 자, 시간 한 일 초만 더 있었으면 제가 볼트 먹을 수 있었는데 아쉽게 죽었어요. 자, 그래도 저 궁극기 찼으니까 이번에 시즈, 시즈 로봇 밀고 들어가면서 궁극기 설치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이거 페니 잡는 거 도와주고, 나이스 잡았죠. 자, 좋았고, 아, 저희 팀 로봇 피가 좀 많이 깎였는데, 자, 여기다가 포탑을 깔아주고 이제 수비하러 오는 애들을 잡아주면 됩니다. 페니는. 자, 이렇게 수비하러 가는 페니 쏴주고, 나이스. 아, 이거 엘프리모 에임 살짝 아쉬웠는데, 자, 이거 잡았죠. 나이스. 자, 두 명 다 제가 제거했죠. 그리고 포탑도 설치해주고, 이러면은 센터에는 저희 팀이 이 대일로 싸울 수 있기 때문에 볼트 싸움은 무조건 이길 수가 있겠죠. 자, 저희 팀을 살짝 믿어주고, 자, 방금 포탑 설치하자마자 깨졌는데, 자, 엘프리모 못 오게 쏴주면서 볼트 또 챙겨줍니다. 자, 이거 엘프리모 어차피 거리 유지만 잘하면 되고, 자, 포탑도 설치해주고, 자, 이러면 또 발리 수비하러 오고, 자, 저희 팀 로봇 또 소환됐죠. 자, 이번에 무조건 밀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자, 발리 수비 못하게 이렇게 포탑으로 방해해주고, 궁도 여기다 썼죠. 자, 좋습니다. 이런 발리 못가게 잡아주고, 나이스. 에임 좋았고, 쏴주면서 나이스 마무리까지. 자, 좋습니다. 이번 판도 완전 순조롭게 쉽게 이겼어요. 자, 저희 팀 비비랑 발리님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월등한 승리까지 챙기면서 삼십삼 점 또 가져갑니다. 좋습니다. 자, 파워플레이 랜덤큐 마지막 판 달려보겠습니다. 이게 아무리 혼자 다 하려고 마음 먹는다 해도 삼 대 삼이다 보니까 솔직히 팀원들이 좀 받쳐주긴 해야 돼요. 혼자 다 하기는 힘든 게 맞긴 한데, 자, 일단 저희 팀 둘 다 근접이어가지고 맞을 수밖에 없죠. 자, 일단 너무 많이 맞고 시작했는데 그래도 일단 부품 두 개까지 챙겼어요. 자, 엘프리모님이 저거까지 딱 먹어주면 좋긴 한데 저가 지금 갈 수가 없거든요. 자, 그래도 첫 번째 로봇을 저희가 소환을 했어요. 자, 이거 부품 뭐 챙겨야 되는데, 아이고, 저 못 잡았고. 야, 이거 너무 빡세다. 지금 저기 페니에 제시여가지고 포탑도 두 개고, 자, 브록까지 있어가지고 좀 힘드네요. 오, 브록님 무빙도 좋고, 자, 이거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지 못해가지고, 자, 일단 포탑 채웠으니까 여기 깔아주고, 아이고, 브록님 지금 무빙이 좋죠. 자, 그래도 포탑 설치된 거 때문에 좀 까다로울 거예요. 무빙 하다 보면은 포탑 안에 잘 맞기 때문에. 아이고, 이거 지금 포지션 잘못 잡았는데, 아이고, 잡혔어요. 자, 어, 그래도 제 포탑이 하나 잡았고, 나이스. 지금 부품 잘 먹고 있습니다. 저희가 살짝 밀리고 있긴 한데 여기다 포탑 바로 또 설치해주고, 자, 이러면 센터 싸움할 때 굉장히 좀 유리하거든요. 자, 못 나오게 좀 때려주고, 이거 제시 뒤쪽에 있는데, 아이고, 갇혔다. 아이고.
자, 이거 죽었는데, 오, 엘프리모님 좋아요. 지금 무빙 치시면서 부품 하나 더 챙겨주신 것 같죠. 나이스. 자, 제 포탑도 지금 열일하고 있고, 야, 셸리님도 지금 잘해주고 계세요. 자, 지금 시즈로보 근데 이번에 끝내야 되는데 딜 좀 넣어야 되거든요. 아, 근데 금고 거의 못 때렸네. 자, 잠시만, 이거 저희가 이번에 끝냈어야 되는 게 맞는데 지금 부품이 그래도 두 개 차이밖에 안 나니까 여기 잘 지키면서 다음 로봇까지 노려보면 될 것 같아요. 자, 포탑 깔아주고, 자, 이거 지-, 무조건 먹어야 됩니다, 이거. 자, 먹어주고, 어, 자, 무빙 무빙 쳐주면서 나이스. 브록 잡아주고, 자, 이것까지 페니 잡아주고, 제가 이것까지 챙기면은, 자, 부품 저희가 어느 순간 역전했죠. 자, 나이스. 센터 싸움 지금 거의 다 이겼고, 자, 저거 오른쪽에 저 두 개만 못 먹게. 나이스. 자, 포기했죠. 야, 나이스. 이렇게 되면은 마지막 로봇도 저희가 소환하면서 이겼죠, 이것도. 자, 저희 팀 지금 시즈 포탑 한 대도 안 맞았기 때문에 이번 판도 월등한 승리를 가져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브록님 포기해서 빙글빙글 돌고 있었고, 자, 포탑 딜 하면서 마무리까지 딱 해줍니다. 나이스. 야, 이렇게 되면은 오늘 랜덤 큐로 세 판 다 돌려봤는데 세 판 다 월등한 승리까지 챙기면서 이겼어요. 야, 랜덤 큐로 돌렸는데 오늘 성적이 굉장히 좋죠. 총 구십구 점을 최대치로 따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파워플레이 세 판 다 랜덤 큐로 돌려봤는데 셋 다 월등한 승리하면서 총 구십구 점을 얻어냈죠. 자, 물론 제가 랜덤 큐로 하려면은 무조건 혼자 다 한다는 생각으로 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도 몇 번 죽기도 하고 팀원들이 잘해준 것도 좀 있었는 것 같긴 해요. 그래도 진짜 중요한 거는 이제 게임 시작 눌렀을 때 인원수 잘 체크하면서 상대방 삼 인 큐로 나오는 것만 피하면은 어느 정도 할만한 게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도 랜덤 큐 대 랜덤 큐로 잘 붙으시길 바라며 랜덤 큐로 플레이하시는 모든 분들 힘내세요. 자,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